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일월 팔일 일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이 조금 안 되었고요. 저는 경기 남부의 한 산으로 나와 보았습니다. 현재 이 지역의 기온은 영하 오 도씨이고요. 아직은 컴컴한 상태입니다. 오늘 게스트 한 분과 같이 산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중간중간 이것저것들 보면서 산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산의 모습은 어떤지 함께 가시죠.
고고고!
고고고! 눈 덮인 산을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어, 눈이 살짝 녹으면서, 어, 엄청 미끄러운 상태입니다. 조심해서 산행해야겠습니다. 눈 덮인 하얀 산을 한번 감상해 보세요. 굉장히 고요하고 예쁜 설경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 앞에는, 어, 한 네 그루 정도의 벚나무들이 있습니다. 벚나무의 표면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트인 자국들이 있고요. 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껍질이 벗겨졌어요. 여러분들 사월, 오월 달에 벚꽃이 핀 그런 벚나무 가로수길을 지나갈 때 주변의 벚나무를 보실 때 이 표면도 한번 유심히 관찰해 보세요. 여기 지금 딱따구리가 있어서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저기 있는데요. 보이시나요? 예. 어, 이렇게 상대적으로 작은 가지인데 거기에 벌레가 있는지 열심히 구멍을 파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몸 색깔은 하얗고 머리는 검은 그런 딱따구리입니다. 네, 저 멀리 달이 보이시나요? 화면 정중앙에 있습니다.
아주 꽉 찬 보름달입니다. 근데 이 정확하게 반대쪽에서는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어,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지금 능선에 딱 걸쳐 있고요. 능선보다 조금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여덟 시인데요. 보름달과 태양이 정반대에 각각 위치해 있습니다. 네, 지금은 산 정상과 정상을 잇는 능선으로 올라왔고요. 여기는 등산로입니다. 오늘 같이 산행을 하고 있는 게스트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산행하면서 산행이 이럴 줄을 몰랐다 라고 생각하시는 점 있나요?
등산로로 안 간다는 게 이렇게 옆으로 간다는 건 줄 몰랐고요.
많이 힘들었나요?
네. 그리고 안 미끄러지려고 하다가 보니까 나뭇가지를 하도 많이 꺾게 돼가지고 너무 미안했어.
네. 어, 이 겨울 산행이다 보니까 많이 미끄럽거든요. 그리고 제가 산행을 조금, 어, 옆으로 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그런 게 조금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가다 보니까 나뭇가지를 꺾으면서 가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좀 미안했다라는 게스트의 의견이었습니다. 산행 중에 등산로를 만나서 등산로를 따라서 정상으로 올라가다가 이제 내려가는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나무들을 보니까 눈이 참 신기하게 쌓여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참나무 있는데 옆에 눈들이 쌓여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아마 눈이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되게 세차게 내렸나 봅니다. 그래서, 어, 나무의 왼쪽을 따라서 눈들이 쌓여 있습니다. 이곳 주변의 나무들이 다 그래요. 괜찮어? 안 힘들어? 힘들지? 조심히 내려와.
오늘 게스트는 이렇게 겨울 산행은 처음이다 보니까 아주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두릅나무가 세 그루 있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습니다. 어, 얘는 엄청 높이 자라 있어요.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 어, 두릅나무는 사월 초 또는 사월 중순 정도에 순이 나기 시작하고요. 순을 데쳐 먹으면 엄청 맛있죠. 근데 산행 중에 가끔 미끄러지다 보니까 주변 나무를 딱 잡았는데 그게 두릅나무면은 이 두릅나무는 보시는 것처럼 가시가 있기 때문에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잡으실 때 살짝 가볍게 먼저 잡으면서 이게 가시가 있으면 놓고 가시가 없으면 그때 꽉 잡는 것이 좋습니다. 가시가 특징인 두릅나무였습니다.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은데요. 여기에 시냇가가 있습니다. 화면 중앙 쪽은 현재 얼어있지 않고요. 물이 흐르고, 그리고 제가 올라서 있는 곳은 얼어 있습니다. 어이구, 예, 어이구, 여기는 이제 예, 얼음이 얇게 얼어 있고요. 이쪽으로 갈수록 얼음이 두껍게 얼어 있습니다. 시냇가였습니다. 이제 하산하였고요. 오늘 산행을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총 이동거리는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소요 시간은 세 시간 십 분 걸렸습니다. 제일 높은 곳은 해발 오백 미터 정도 되었고요. 오늘 산행이 겨울 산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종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아쉬웠습니다. 저는 이제 하산해서 점심 먹고 오후 시간 보낼 예정입니다. 현재 시간은 열 시 삼십 분 정도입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오늘 게스트님의 인터뷰 영상 듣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함께한 게스트님의 인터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행 어떠셨나요?
아, 너무 좋았어요. 음, 눈 밟을 때 바삭바삭 소리 나는 것도 좋았고, 또 험난한 산을 헤쳐가는 것도 아주 뿌듯했어요.
네, 많이 힘들진 않았어요?
정말 힘들, <laughs> 힘들었어요. 살면서 처음 겪어보는 거였는데, 그래도 뿌듯해요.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함께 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어, 겨울산은 또 오고 싶어요.
네, 여름에도 한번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인터뷰 마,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일요일 되세요. 빠빠이.
빠빠이.